엔캐리 트레이드가 청산될 수 있다라는 거를 많이들 우려를 하죠. 현재 엔달러 환율이 백오십육 엔입니다. 왜 엔화가 약세로 가고 채권 금리만 오르고 있는가? 사나에노믹스를 뛰어넘을 정도로 강력해가지고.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제임스입니다. 자, 오늘은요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의 진짜 트리거는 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이번 달에는 메가 이벤트라고 할 만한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에프오엠씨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일본은행의 비오제이 금리회의가 있습니다. 일단 에프오엠씨 같은 경우에는 내일 새벽에 결정이 납니다. 내일 미국의 금리 결정 나고요. 그리고 십이월 십구일이 되면은 비오제이가 회의를 열어서 일본은행의 금리를 결정을 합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어, 현재 각 회의의 결과가 예상치를 보게 되었을 때 에프오엠씨, 즉 미국의 Fed의 결정은 금리를 내릴 것이다 라는 확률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고요. 그리고 비오제이, 일본은행의 금리 결정 확률은 현재 폴리마켓 기준으로 보게 되면 금리를 인상할 확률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다. 그래서 미국은 금리를 내리고 일본은 금리를 올릴 것이다 라고 하는 게 사실상 현재 시장의 컨센서스다 볼 수가 있겠다는 거죠. 이 말은 뭔 말이냐면은 미국과 일본의 금리차가 줄어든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많은 사람들이 우려하는 건 뭐냐, 엔캐리 트레이드가 청산될 수 있다라는 거를 많이들 우려를 하죠. 이 엔캐리 트레이드라는 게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만 설명드리자면은, 일본은 금리가 싸니까 일본에서 돈을 빌려서 우리가 금리가 비싼 나라, 뭐 예를 들어서 미국 같은 나라가 있을 수 있죠. 미국은 현재 금리가 사 퍼센트대니까 일본은 영 점 오 퍼센트고요. 그러면 영 점 오 퍼센트에 빌려서 사 퍼센트대 금리를 주는 화폐로 바꾼 다음에 거기에 파킹만 해놓더라도 거기에 채권을 산다든가 혹은 그 나라 돈으로 주식을 산다든가 해서 하게 되면은 싼 돈으로 빌려서 높은 금리를 주는데 파킹한 거니까 그 이자의 차익만큼 돈 벌 수 있겠죠. 그걸 저희가 엔캐리 트레이드라고 부릅니다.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금리가 낮은 게 현재 일본이기 때문에 이 엔캐리 트레이드가 많이 이루어졌었는데, 이제 일본이 금리를 올리고 미국이 금리를 줄이죠. 그러면 이 엔캐리 트레이드의 매력이 떨어지겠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이 엔캐리 트레이드를 하던 사람들이 미국에 있는 자산을 팔아서 다시 엔화를 사서 들어와서 돈을 갚는 겁니다. 그래서 이 트레이드를 청산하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작년 팔월 달에 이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때문에 글로벌 자산 시장이 갑자기 급락했던 일이 있어요. 이 엔캐리 트레이드 자금들이 빠르게 빠져나오면서 그 가격이 다운됐었고 자산 가격대 내려갔었고, 그러다 보니까 블랙 먼데이가 왔죠. 그래서 그런 블랙 먼데이가 다시 오는 게 아니냐라는 게 현재 시장에서 걱정하는 부분입니다. 저는 그리고 실제로 그 작년 블랙 먼데이 때 큰 수익을 본 적이 있습니다. 여기 있는 게 저희 채널 영상인데요. 제가 작년 블랙 먼데이 때 천만 원 투자해서 구억까지 벌었던 그런 일이 있었죠. 풋베팅을 해가지고 번, 번 건데, 제가 이, 이 엔캐리 트레이드를 예측을 해가지고 돈을 번 입장에서 그럼 이번에는 어떨까 라는 거를 한번 분석해 보려고 합니다. 이번에는 그럼 어떻게 될까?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이 실제로 일어나서 작년과 같은 급락장이 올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이 실제로 일어나는가 라는 거를 보기 위해서 봐야 될 지표가 크게 봤을 땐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엔화의 움직임이에요. 엔화의 움직임. 자, 아까 말씀드렸죠. 엔캐리 트레이드가 청산된다는 건 뭔 뜻이냐면 사람들이 다시 엔화를 매수한다는 겁니다. 즉 엔캐리 트레이드로 샀었던 다른 나라 자산군들을 팔아서 다시 엔화를 매수해서 갚는 거죠. 그러면은 엔화는 어떻게 됩니까? 매수가 많아지죠. 어떻게 될까요? 엔화가 강세로 갑니다. 현재 미국 달러 환율 있죠. 이게 내려간다는 겁니다. 엔화가 강세로 가니까. 근데 현재를 보게 되면 어떻습니까? 현재 엔달러 환율이 제가 영상 찍는 기준으로 현재 백오십육 엔입니다. 이게 역사적 평균치로 보더라도 되게 높은 수치예요. 뭔 말이냐면 현재 엔화는 약세입니다. 약세. 이 말은 뭔 말이냐면은 현재 지금 당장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이 일어나고 있다는 징후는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냐? 청산이 일어나면은 그 순간 엔화가 강세로 갑니다. 사람들이 엔화를 매수해서 갚게 될 테니까. 근데 현재 오히려 약세로 가고 있어요. 사실 그리고 사람들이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이 일어나서 엔화의 매수가 생길 것이다 라고 하는 기대만 생기더라도 사실 엔화는 강세로 가야 되는데 사실 아직까진 약세로 가고 있다라는 거란 말이죠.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은 현재까지 우리가 엔화의 움직임만 봤었을 때는 사람들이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에 대해서 걱정하고 있지도 않고 그리고 실제로 청산이 되는 것 같은 움직임도 나오지 않는다라는 게 현재 엔화의 움직임이 봤었을 때는 보이는 지표다라고 볼 수 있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뭘 봐야 되느냐, 일본 채권의 움직임을 봐야 돼요. 왜 그러냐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엔캐리 트레이드의 주요 동력은 뭐냐면은 말 그대로 엔화로 대출을 일으켜서 엔화로 돈을 빌려서 다른 나라 걸 사는 겁니다. 그러면 이 대출의 금리가 어떻게 움직이느냐가 엔캐리 트레이드의 청산에 영향을 줄 겁니다. 이 대출 금리가 오르면 엔캐리 트레이드로 돈을 빌렸던 사람들이 금리가 오르니까 어? 이거 금리 계속 올라가네? 매력도 떨어지네? 그러니까 이제는 청산을 하고 돌아와야 되겠네? 라고 움직일 거란 말이죠. 실제로 근데 보게 되면 현재 지금 일본 채권의 금리는 오르고 있습니다. 그 말은 뭔 말이냐면은 실질적으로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에 있어서 우리가 영향을 주는 대출 금리 자체는 현재 오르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자, 근데 이게 보게 되면 그러면은 이 두 개가 현재 상반된 시그널을 보내고 있어요. 사실 일반적으로 금리 인상이 이루어지면은 엔화는 강세로 가고 채권 금리는 상승으로 가야 되는 것이 일반적 시그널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되면은 사실상 이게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이 이루어지는 메커니즘과 맞물려 가지고 이게 가속화돼야지 맞는데 현실적으로 좀 어떻다, 현실적으로 지금은 금리 인상이 사실상 기정사실화 되었습니다. 근데도 불구하고 엔화는 약세로 가고 있고요. 채권 금리만 오르는 모양새다. 이게 좀 사실상 상반된 시그널이다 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죠. 사실상 지금 이 지표 봤었을 때는 현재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은 일어나지 않고 있고 심지어 시장에서 그거를 걱정하고 있는 것 같지도 않다.
라고 하는 게 지금까지 지표를 봤었을 때 우리가 내릴 수 있는 결론이겠다 라고 볼 수가 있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왜 그러한가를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서 일단 이 상반된 시그널이 왜 나오는 것부터 우리가 볼 필요가 있습니다. 뭔 말이냐면은 현재 금리 인상이 거의 기정사실화가 되었는데 왜 엔화가 약세로 가고 채권 금리만 오르고 있는가 라고 하는 거를 우리가 한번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 그러하느냐? 일단 상반된 시그널의 이유는 뭐냐면은 사실상 이번에 새로 바뀐 총리죠. 다카이치 사나에 내각이 펼치고 있는 아베노믹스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뭔 말이냐면은 현재 그 일본 같은 경우는 잃어버린 삼십 년을 겪는 와중에서 경기를 부양하기 위해서 국채를 어마어마하게 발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보게 되면은 현재 일본의 지디피 대비 국채 비율이 이미 이백오십 퍼센트를 상회하는 상황이에요. 근데 여기에서 다카이치 사나에가 집권해서 어떻게 했느냐? 아베노믹스를 다시 하겠다. 뭔 말이냐? 여기에 추가적으로 부양책을 펴겠다 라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미 현재 편성된 추경 규모가 이십구 점 일조 엔 규모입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치면 거의 한 삼백조 되겠죠. 어마어마한 추경을 편성을 했어요. 이거 뭘로 메꾸냐? 이거 당연하겠지만 추가적 국채 발행을 메꿉니다. 이러면 어떻게 되냐? 이미 시장에 부채 비율이 너무 많아서 일본 국채가 많은 상황에서 추가로 국채 어떻게 됩니까? 국채 발행, 발행 물량이 늘어나겠죠. 이렇게 되면 공급이 과잉돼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공급이 안 어떻게 되죠? 당연하겠지만 채권 가격은 내려갑니다. 근데 채권의 가격과 채권의 금리는 반대로 가죠. 그죠? 그러니까 금리 상승이 유발된다. 이렇게 되면은 실질적으로 봤을 때, 봤을 때 금리 상승의 동의는 말이 돼요. 뭔 말이냐? 추경을 할 걸 예상이 되니까 아, 국채금, 국채 많이 찍겠네. 그러면은 국채금리 올라가겠네까지 말이 됩니다. 여기에 플러스로 뭐가 또 우려되냐면 이게 또 우려되는 건데, 그러면은 현재 금리가 급등하겠죠. 그러면은 이 일본 정부 입장에서는 자기들이 갚아야 될 금리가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부담이 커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결국엔 국채 금리를 어느 정도 제어해야 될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할 수밖에 없느냐면 비오제이가 국채를 매입해줘야 돼요. 뭐냐? 큐이를 해줘야 됩니다. 그럴 수밖에 없을 거예요. 왜냐? 현재 이미 시장에서 이미 채권이 공급 과잉이 돼서 금리가 급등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큐이를 안 해주면 어떻게 됩니까? 국채가 계속해서 더 올라가겠죠. 그러면은 일본 정부가 말 그대로 신용 위험까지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아마 비오제이 입장에서는 큐이를 할 것이다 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시장에서는. 그럼 어떻게 되느냐? 일본은행이 국채를 사주겠죠. 그럼 뭘로 사줄 거야? 그거는 엔화를 찍어서 사주겠죠. 그러면 엔화의 공급이 확대될 겁니다. 이건 뭔 말이냐면은 국채금리가 올라도 통화가치는 하락하는 게 되는 거예요. 왜냐? 엔화가 결국 많아지니까. 그래서 비오제이가 이 급등하는 금리를 진정시키기 위해서 어느 정도 큐이를 하게 되면은 국채금리는 완만하게 오르고 그리고 통화가치는 내려가는 현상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게 현재 벌어지고 있는 현상입니다. 엔화 약세로 가고 그리고 일본의 국채금리는 완만하게 오르는 그런 현상이 유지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국채금리가 오르다가 이 퍼센트 선에서 저항선을 맞고 내려왔어요.
왜 그랬을까? 이제 일본은행이 큐이를 할 수 있으니까, 거기에 대한 우려가 있으니까 이제 금리가 더 안 오르는 거겠죠. 그죠? 그게 현재 시장을 해석하는 방향성이다. 그래서 사실상 현재 금리 상승은 비오제이가 뭐 금리 상승을 한 해 만에 그런 것 때문이 아니라 이 일본 정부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정책 때문에 일어나는 걸로 보는 것이 타당하다는 게 일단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거기에 더해서 현재 일본은행이 이제 긴축을 한다고 하긴 했는데 일본의 인플레이션이 현재 근원 인플레이션 봤었을 때 이 점 칠 퍼센트 수준까지 올라왔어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뭐 관세 때문에도 있고 엔화가 약세로 가니까 일본의 수입 물가가 올라가지고 물가가 계속 올랐단 말이죠. 근데 그러면 사실상 이 근원 인플레만 봤었을 때는 이미 일본이 금리를 여러 번 올렸어야 맞아요. 근데 사실 이제서야 올리겠다 하고 있으니까 아직까지 시장이 봤었을 때는 이 실질 금리가 마이너스다라고 보고 있단 말이죠. 그러면은 사실상 자본 입장에서는, 글로벌 자본 입장에서는 실질 금리가 플러스인 통화를 사람들이 선호해요. 왜냐면 이게 실질 구매력이 보존된다는 뜻이거든요. 미국 같은 경우는 현재 실질 금리가 플러스 일 점 오 퍼센트 수준입니다. 왜냐? 현재 십 년 국채금리 기준으로 사 퍼센트대거든요, 미국은. 근데 현재 물가가 이 점 오 퍼센트 수준이거든요. 그러면은 빼면은 실질금리가 플러스 수준이죠. 그러다 보니까 사실상 글로벌 입장에서는 이 실질금리가 플러스인 통화를 선호하기 때문에 이제 달러를 더 선호하게 되고 엔화를 좀 덜 선호하게 되는, 그래서 엔화 매도를 하게 되는 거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현재까지 계속해서 일본은행이 금리를 올린다고 하더라도 엔화가 약세로 가고 있는 이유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정리해보면은 상반된 시그널이 나온 이유는 실질적으로 이 일본 정부가 펼치는 정책, 그리고 아직까지 비오제이가 긴축을 하는 강도가 약하기 때문에 그렇다 라는 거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일본은행이 금리를 올리는 것만으로는 그 이 엔화가 강세로 가지 않는다는 뜻인 거잖아요. 즉 이건 뭔 말이냐면은 시장이 보고 있기로는 현재 비오제이가 금리를 올리는 것보다 정부가 펼친 정책에 대해서 더 우려가 많다는 거니까, 이거는 결국 뭐로 해석할 수 있는 거냐면은 현재까지 시장은 일본은행이 긴축을 하는 신호를 사실상 그렇게까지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고 오히려 현재 이 일본 정부가 펼치고 있는 정책에 대한 우려가 더 큰 상황이다 라고 정리하는 게 냉정하게 분석했을 때 합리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청산의 트리거는 어떻게 될까? 그리고 현재 상황을 보게 되면 어떻게 될까? 라는 거를 추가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일본 금리가 오르면 캐리 트레이드의 조달 비용이 증가함으로 청산 유인이 된다 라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왜 청산은 안 일어나고 있고 엔화는 약세로 가는가? 일단 여전히 스프레드가 매력적이다라는 게 첫 번째 포인트예요. 일본 금리가 영 점 오에서 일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현재 기준금리 영 점 오 퍼센트고 채권금리 일 점 구 퍼센트죠. 근데 아직까지 미국의 금리와 여전히 이백오십 비피 이상의 격차가 존재를 합니다. 즉 아직까지 캐리 트레이드는 여전히 매력적이에요. 거기에 더해서 현재 뭐가 있냐면 이게 있는데 미국의 텀 프리미엄 영향이 있습니다. 뭔 말이냐면은 미국도 현재 장기 금리가 쉽게 내려오지 않고 있어요. 왜냐면 사람들이 미국 장기 채권에 대한 그 금리도 걱정하고 있거든요. 현재 미국이 트럼프가 최근에 Fed 의장을 바꾸겠다라고 하는 그런 걸 하면서 이 미국에 대한 장기 채권에 대한 그런 걱정이 많아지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죠. 그래서 현재 Fed가 금리를 내린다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장기 금리가 쉽게 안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미일 금리차가 생각보다 빠르게 내려오지 않기 때문에 캐리 트레이드 청산이 아직까지 일어나지 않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다는 겁니다. 동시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재정 리스크를 겨냥한 신규 엔화 매도 세력이 유지되면서 이 청산이 일어나는 동인인 엔화의 매수 압력을 상쇄시키고 있다. 그래서 아직까지 그 누구도 엔캐리 트레이드를 지금 당장 청산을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동인을 느끼지 못하고 있다라는 게 현재 상황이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청산의 진짜 트리거는 무엇일까? 사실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근거로 정리해보면은 아래와 같을 것입니다. 비오제이의 긴축 의지가 사나이노믹스를 뛰어넘을 정도로 강력해가지고 엔화의 확실한 강세를 불러올 겁니다. 그럴 동인이 충분히 있는 게 일단 실질 금리가 일본 현재 마이너스 말씀드렸죠. 사실 그래서 비오제이가 정부와 독립적으로 생각을 한다면 물가의 안정을 위해서 실질금리를 플러스로 올려야 되는 게 맞습니다. 뭔 말이냐? 추가적 긴축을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은 이번에 십구 일 날에 금리를 올리면서 매파적으로 나온다 라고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그때는 아마도 엔화의 강세가 확실해지겠죠. 그러면 그때 됐을 때 엔캐리 트레이드가 청산될 수가 있다. 두 번째, 일본의 십 년물 금리가 이 퍼센트를 확실히 상향 돌파하거나 환율이 백육십 엔을 넘어서는 케이스가 생기는 케이스. 이거는 어떤 케이스냐면은 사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현재 일본의 금리가 오르고 엔화가 약세로 가는 동인이 있어요. 뭐냐면 사나이노믹스를 말씀드렸죠. 일본이 현재 돈을 풀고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시장은 우려하고 있어요. 그게 계속해서 그 매도세로 들어가서 일본 국채금리가 계속 오르고 엔화가 계속 오른다 하면은 이때부터는 정부가 개입을 해야 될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레벨부터는 일본 경제 펀더멘탈에 심각한 영향을 주기 시작한 레벨이 옵니다. 환율이 백육십 넘어서면은 그때부터는 일본 수입 물가가 오르기 시작할 거고, 그리고 여러 가지 부작용이 생기기 시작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때부터는 정부 개입이 본격화되기 시작할 거고, 이렇게 되면은 엔화와 국채금리의 급격한 변동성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게 캐리 트레이드 펀드를 운영하는 입장에서는 리스크 관리 모델 차원에서 봤을 때 경고신호 될 수 있어요. 이런 거죠. 내가 엔화를 빌려서 거래하는 입장이면은 엔화와 이 국채 금리에 만약에 급격한 볼이 생긴다 하게 되면 당연하겠지만 그때부터는 걱정되기 시작하겠죠. 이러다 위험한 거 아니야? 그러면서 리스크 관리를 하는 펀드들부터 시작해가지고 하나둘씩 펀드를 접을 겁니다. 즉 캐리 트레이드를 접겠죠. 그렇게 되면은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이 일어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 세 번째는 뭐가 있느냐? 미국의 금리가 내려가는 케이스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미국에서 뭔가 그 Fed가 갑자기 엄청나게 비들발져 나온다든가, 혹은 미국의 국채에 매수세가 들어온다든가 해서 미국의 십 년물 국채라든가 그런 것들 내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엔화 강세가 생기기 시작하죠. 그러면은 이것 때문에 트리거가 올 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다라는 겁니다. 사실 그래서 이미 시장에 알려진 이 일본은행이 금리를 올리냐 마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이런 것들을 체크를 해야지만이 우리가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이 실제로 될지 말지를 알 수가 있다라는 거고, 이런 것들은 저희가 계속 앞으로도 면밀하게 볼 필요가 있는 내용들이겠다라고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장에 이미 알려진 리스크는 리스크가 아닙니다. 그래서 Fed가 금리 내린 것도 다 알고 비오제이의 금리 인상도 이미 예견된 이벤트이죠. 근데 사실상 진짜 black swan은 숨겨져 있습니다. 시장이 간과하고 있는 미국과 일본의 재정 리스크, 이런 게 있고요.
그리고 각국의 중앙은행의 기자회견 및 스탠스가 더 중요하다. 사실 그래서 아마 이 모든 유관 관계자들이 일본의 정부, 미국의 정부, 그리고 미국의 Fed, 일본의 비오제이 네 가지 주체들이 다 의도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아마도 모두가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을 원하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이 모든 게 전부 다 의도대로 간다 하면은 시장을 평온할 것이나, 사실 이해관계자가 현재 네 명이죠. 이 네 명 중 한 명이라도 실수를 한다 하면은 이때는 black swan으로 이어질 수 있는 시기다. 이럴 때 필요한 건 뭐냐? 이럴 때 필요한 건 확률적 사고와 객관적 투자입니다. 현재 시장에서 주어진 지표들을 면밀하게 객관적으로 드라이하게 본 다음에 확률적으로 봤을 때 그래서 실제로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이 일어날 확률이 몇 프로가 되는가 라는 걸 따져서 투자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저는 작년도 구월, 팔월 달에 블랙 먼데이를 큰돈 벌었었고요. 이번에도 비슷하게 투자해보려고 합니다. 저랑 같이 이 힘든 시장을 헤쳐나가실 분들 고정 댓글 보시면은 저랑 함께할 방법이 들어있습니다. 같이 참고해서 저랑 같이 시장을 헤쳐나가셨으면 좋겠다 말씀을 드리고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